유아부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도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오늘도 예배 위해서 영상 앞에 모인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환영해요. 두 눈은 반짝 그리고 두 귀는 쫑긋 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오늘도 예쁘게 드려보아요. 자, 신나게 찬양 먼저 하러 가볼까요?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예수님의 사랑 함께 나누어요. 온 땅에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예수님의 사랑 함께 나누어요. 온 땅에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
따라 따라 가보자. 하나님 알게 하는 길, 하나님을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 까마귀로 먹이시고 약한 자로 굳게 하시네. 죽은 자를 살리시고 참 하나님 보게 하시네. 따라 따라 가보자. 하나님 알게 하는 길, 하나님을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 따라 따라 가보자. 하나님 알게 하는 길, 하나님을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
까마귀로 먹이시고 약한 자로 굳게 하시네. 죽은 자를 살리시고
참 하나님 보게 하시네. 따라 따라 가보자. 하나님 알게 하는 길, 하나님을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 따라 따라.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귀한 날 우리 친구들이 주님 앞에 귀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귀한 친구들이 주님을 잘 믿고 믿음 안에서 잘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시간에 주님 앞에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준비한 손길 위에 우리 하나님께서 축복을 더하여 주세요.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렇게 복음의 소식을 집에서, 놀이터에서, 어린이집에서, 그리고 다른 나라 친구들까지 알리는 거예요. 이런 친구들이 복음의 신발을 신는 친구들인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복음을 믿나요? 아멘! 유아부 친구들, 성경에서 가장 능력 있는 선지자는 누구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엘리야를 가장 능력 있는 선지자로 생각해요. 엘리야는 바알을 섬기던 많은 사람들 앞에서 여호와만 참 하나님이심을 당당하게 보여주었어요. 이때 엘리야의 기분은 어땠을까요? 정말 기쁘고 좋았을 거예요. 엘리야의 모습이 자신 있고 당당해 보여요. 하지만 지금 엘리야의 모습은 어떠한가요? 엘리야는 무서워서 벌벌 떨고 있어요. 대체 엘리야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한 모든 일을 듣게 된 이세벨은 엘리야에게 사람을 보냈어요.
엘리야, 네가 바알 선지자를 죽인 것처럼 나도 너를 반드시 죽일 것이다.
이세벨의 말을 들은 엘리야는 너무 무섭고 떨렸어요. 그래서 여호와만 참 하나님이심을 드러내는 일을 계속할 수 없었어요. 엘리야는 이세벨을 피해 멀리 도망쳤어요. 엘리야는 먼 길을 돌아 광야로 혼자 들어갔어요. 광야는 뜨거운 햇빛이 내리쬐고 물을 구하기 힘들어서 사람들이 혼자 지내기 힘든 곳이에요. 엘리야는 이세벨을 피해 광야를 혼자 걷고 또 걸었어요. 그렇게 걷다가 엘리야는 로뎀나무 아래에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는 너무 지쳐서 힘이 하나도 없어요. 이젠 그만하고 싶어요. 저를 그냥 여기서 죽게 해주세요. 몸도 마음도 지친 엘리야는 잠이 들었어요. 하나님은 지쳐 쓰러진 엘리야에게 힘을 주시고 도와주셨어요. 그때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천사를 보내 떡과 물을 주셨어요. 엘리야야, 일어나서 먹으렴. 엘리야는 하나님이 보내주신 떡과 물을 먹고 다시 잠이 들었어요. 하나님은 한 번 더 천사를 보내주셨어요. 엘리야야, 이제 일어나 먹으렴. 아직 네가 가야 할 길이 멀단다. 엘리야는 일어나 음식을 먹었어요. 그러자 일어나 걸을 수 있는 힘이 생겼어요. 엘리야는 다시 일어나 걷기 시작했어요. 엘리야는 사십 일 동안 걸어서 시내산에 도착했어요. 엘리야는 캄캄한 동굴 속으로 들어갔어요. 엘리야야, 어찌하여 네가 여기 있느냐? 하나님은 동굴 속의 엘리야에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저는 지금까지 힘을 다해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의 선지자를 모두 죽였습니다. 이제 저 혼자 남았는데 저도 죽이려고 합니다. 여러분, 엘리야는 지금 마음이 어떨 것 같나요? 많이 힘들고 외로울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어디에 있는지 엘리야에게 보여주기를 원하셨어요. 엘리야에게 불로 나타나신 후에 엘리야를 조용히 부르셨어요. 하나님은 크고 놀라운 기적 속에만 있는 줄 알았지만 사실은 힘든 엘리야 옆에 조용히 계셨던 거예요.
엘리야는 하나님의 목소리를 따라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고 동굴 밖으로 나왔어요. 하나님이 또 물으셨어요. 엘리야야, 어찌하여 여기에 있느냐? 엘리야가 또 전과 같이 대답하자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엘리야야, 이제 가서 너에게 맡긴 일을 하도록 해라. 너는 혼자가 아니란다. 내가 너처럼 바알에게 절하지 않는 사람 칠천 명을 남겨두었단다. 엘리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힘이 났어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아직 많이 남아있다는 말씀에 더 이상 외롭지 않았어요. 또 지쳐서 쓰러져 있을 때 돌봐주시고 함께 하시며 위로해주시는 하나님 때문에 힘이 났어요. 힘을 얻은 엘리야는 다시 여호와만 참 하나님이심을 세상에 드러내기 위해 시내산을 떠났어요. 여러분, 힘들고 지쳤던 엘리야가 어떻게 힘을 낼 수 있었을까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힘주시고 하나님께서 힘을 낼 수 있도록 도와주셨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때로는 지쳐서 힘들 때가 있을 거예요. 내 힘만으로는 참 하나님을 보여주며 살아가기가 힘들어요. 이럴 때마다 힘주시는 하나님만 의지하며 다시 힘을 내며 나아가야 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을 주실 거예요. 힘주시는 하나님만 믿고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는 친구도 붙여주시고 우리에게 먹을 것을 주시며 더 큰 힘을 주셔요. 그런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 유아부 가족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고 결단하는 시간 가질게요. 부모님께서 기도의 롤모델이 되어주세요. 우리 친구들은 예쁜 기도손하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지치고 어려울 때 먹이시고 입히시고 힘을 주셔서 하나님의 복된 길을 걸어갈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프고 힘든 자리에서 예수님의 손길을 발견하며 그곳을 가장 복된 자리로 만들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예쁘게 예배 잘 드렸나요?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주기도문 송 해볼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안녕하세요, 영복교회 성도 여러분. 한 주간 우리가 영복교회입니다 캠페인으로 전도자의 삶을 살아왔습니다. 하나님의 이끄심 안에서 복음과 사랑을 전하는 영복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기대해봅니다. 예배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모이진 못하지만 영복교회와 한가족이 되셔서 목양과 중보의 기도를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전화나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 온라인으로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예배 안내드립니다. 주일 예배로는 일 부 아홉 시 예배와 이 부 열한 시 예배, 삼 부는 온세대 예배로 한 시에 드려집니다. 이 부 열한 시 예배는 유튜브 인천 영복교회를 통해 온라인으로 송출되어집니다. 교육부 예배는 현장 예배와 온라인 예배 병행되어 드려집니다. 오월 이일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영복교회 공동체 다지기로 우리가 영복교회입니다 캠페인이 사월 사일부터 오월 구일까지 육 주간 진행됩니다. 오월 이일의 주제는 치유자입니다. 치유자 리더는 김종철 장로님과 이흥기 권사님이시며 실천사항으로 첫째, 주변에 투병 중인 성도들에게 안부와 위로의 인사를 전하시며 치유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둘째, 주변 이웃들에게 치유 콘서트를 알리고 초대하는 치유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셋째, 셀원들에게 힘이 되는 말씀을 나누고 서로 격려하는 치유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세례받은 분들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녀로 성장하기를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랑으로 걷는 사 킬로미터 걷기 대회가 오월 구일부터 오월 십오일까지 진행됩니다. 참가비는 오천 원이며 참가 신청은 영복교회 카카오톡 채널 혹은 현장에서 신청서를 작성하여 사무실에 제출해 주시길 바랍니다. 달빛마을 찬양사역자와 함께하는 치유 콘서트가 오월 칠일 금요일 여덟 시 오십 분에 진행됩니다. 사연은 카카오톡 채널 혹은 사연 신청서를 작성하여 사무실에 제출해 주시길 바랍니다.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일 대일 제자 양육반을 모집합니다. 평일반은 오월 십팔일 화요일에 개강하며 주말반은 오월 이십이일 토요일에 개강합니다. 희망하시는 분들은 박은경 전도사님 혹은 카카오톡 영복 채널을 통하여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카카오톡 영복교회 친구 플러스와 유튜브 인천 영복교회를 구독함으로 영복교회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온라인 주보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온라인 주보는 영복교회 홈페이지나 카카오톡 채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월 이일 영복교회 교회 소식 마치겠습니다.